안녕하세요. 박민수 박사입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명절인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비가 좀 내리고 있지만 마음만큼은 풍요롭고 그 다음에 그동안 쌓였던 여러가지 힘든 일들을 잘 풀어놓을 수 있는 풍족한 한가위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은 최근에 저희 병원에 굉장히 많이 오고 계시는 환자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사실상 이 부분은 굉장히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부분인데 우리가 또 잘 대처를 하면 나중에 다가올 굉장히 큰 문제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내 몸의 전조 신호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방치하면 안 되는 만성적인 어지러움증, 3대 장기의 힘으로 벗어나자, 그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지러움증, 처음 경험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두렵습니다. 급성 어지러움증은 반드시 그 원인을 알아야 됩니다. 자, 갑자기 생긴 어지러움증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뇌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닌지, 전정기관의 문제가 아닌지, 심장의 문제가 아닌지, 뭔가 우리 몸에 구조적 이상이 생긴 것이 아닌지를 반드시 체크해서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그런 어떤 급성적으로 갑자기 생긴 어지럼증이 아니고 만성적인 어지럼증, 좋아졌다 나빠졌다, 그리고 몇 년 전부터 생겼는데 자기도 모르게 계속해서 뭔가 머리가 띵한 것 같고, 그 다음에 맑지가 않고, 그러다가 핑 돌고 일상생활을 할 수 없을 만큼 머리가 무기력한 느낌이 드는 그런 어지럼증을 호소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그냥 원인을 못 밝히고 MRI 찍거나 CT를 찍었을 때 아무 이상도 없고, 그 다음에 혈액검사에 특별하게 이상이 없다고 해서 그냥 넘어가도 되는 그런 증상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이런 어지럼증은 분명히 뇌에 좋지 않은 신호일 수 있고요. 또 이런 부분들이 차츰차츰 차곡차곡 누적되면 뇌 기능적 저하, 뇌 허혈성 변화로 일어날 수가 있죠. 그래서 60대, 70대, 80대가 지나면서는 혈관성치매라는 우리가 알지 못했던 굉장히 큰 후유증을 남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병원에서 잘 관찰해 본 결과 만성 어지럼증에서 자주 나타나는 특징을 알게 되면 근원과 대처 방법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방치하면 안 되는 만성적인 어지럼증. 자, 그 부분을 우리가 빨리 해결해야 되는데요. 일단 만성적인 어지럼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은 한 세 가지 정도의 경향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립성 저혈압의 경향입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많은 것들 중에 하나이죠. 자, 우리가 그냥 앉아있거나 한 자세를 취하고 있을 때는 우리 몸이 적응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지럼증을 못 느낄 수가 있어요. 오히려 위험할 수가 있죠. 근데 갑자기 자세를 변환시켰을 때 어지럼증이 나타난다. 자, 우리가 그것을 흔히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하는데요.
일었을 때 핑하고 도는 증상을 굉장히 많이 호소하고, 아주 심한 분들은 눈앞이 깜깜해진다, 블랙아웃을 호소하시기도 합니다. 자, 기립성 저혈압의 어떤 문제들이 하나가 있을 수 있고요. 이게 만성적인 어지럼증이 굉장히 많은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두 번째, 소화가 안되고 명치를 누르면 아픕니다. 소화기관이 문제인데 우리 몸에서 굉장히 중요한 마이크로바이옴이 여기에 게재가 되어 있는 거죠. 식후에 노곤하거나 공복 시에 식은땀이 납니다. 내 에너지가 공급이 안 된다는 거죠. 저혈당의 증세라고 이제 딱 떠오르시죠. 이런 부분들이 차곡차곡 쌓이면 만성적인 어지럼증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가장 많이 나타났던 공통점들을 제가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고요. 겹칠수록 그 증상이 심하고 빈도가 자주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만성적인 어지럼증의 가장 흔한 원인일 수도 있는 혈액순환의 문제, 즉 기립성 저혈압을 이기는 힘은 뭘까요? 바로 근육입니다. 기립성 저혈압은 정말로 힘든 상황인데 이를 치료하는 약이 없는 것이 사실이죠. 근데 정말 약이 없을까요? 당장 효과를 보지는 못하더라도 이를 개선하는 최고약, 우리 몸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방책은 바로 근육입니다. 자, 근육 중에서 가장 중요한 근육, 그리고 이 기립성 저혈압을 가장 좌우하는 근육은 뭘까요? 바로 하체 근육이죠. 하체 근육이 종아리 근육과 허벅지 근육이 강화되면 중력을 이기고 원활하게 심장으로 혈액을 회송시켜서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됩니다. 머리가 어지럽다는 것은 이쪽에 있는 혈액이 심장으로 원활하게 가지 못하기 때문에 머리 쪽으로 보낼 수 있는 유효 혈액량에 여력이 없는 거죠. 내가 저산소 상태에 빠지는 겁니다. 반면 이제 다시 보시면요, 다리에 쥐가 났을 때 머리가 어지럽다는 점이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다리에 혈액순환이 안 되고 있다는 거죠. 그 증상이 머리 어지럼증으로 나타납니다. 자, 근육을 키워야 되죠. 근육을 키우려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제 제가 하도 누누이 말씀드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단백 섭취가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문제는 이 어지럼증을 호소하는 분들을 잘 살펴보면 근육이 부족한 분들이 많은데 이 근육이 부족한 분들은 단백질 먹었을 때 소화하는 효소가 부족하다고 말씀 안 합니다. 자, 단백질 먹게 되면 오히려 속이 더부룩하고 몸이 안 좋아지는 것 같으니까 부지부식 중에 두려움을 가지게 되는 거죠. 아, 단백질이 내 몸에 좋지 않구나. 동물성 지방이구나. 아, 그렇게 생각한다는 건데, 자, 이 근육이 부족한 사람들은 대사효소가 떨어져 있고 항산화효소의 기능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사효소와 항산화효소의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소화효소 쪽으로 못 보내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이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근육을 늘리면서 대사 기능을 올리면 소화효소의 기능도 좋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화 기능이 떨어지신 분들은 우리 몸에서 소화액이 잘 분비되게끔 하는 게 중요한데요.
자, 그래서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을 먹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근육이 잘 늘지 않으면 근육의 기능을 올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비타민 B나 코엔자임 Q10처럼 대사회로를 늘리면서 근육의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을 좋게 하는 그런 음식들, 영양소들을 같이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되죠. 자, 근육이 가장 싫어하는 것은 뭐냐고 이제 말씀을 저한테 물어보면요. 저는 딱 한 가지로 말씀드립니다. 한 자세로 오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될 수 있으면 진료실에서 시간 날 때마다 손택이 잼되면 하고 지금 발목을 돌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자세로 오래 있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요. 또 틈이 나면 팔굽혀기라든지 손허벅지 운동을 합니다. 근육의 절대 원칙은 용불용설입니다. 서는 근육은 자꾸 발달되지만 서지 않는 근육은 점점 퇴화되게 됩니다. 자, 어지럼증의 원인 또 하나가 더 있는데요. 바로 만성염증인데, 만성염증의 가장 중요한 포커스가 뭘까요? 바로 마이크로바이옴이죠. 마이크로바이옴 균형이 깨지면 장점막을 통해서 장점막 안에 있어야 될 염증 물질들이 몸으로 다 퍼지는 거죠. 유해물질이 나와줘야 되는데 염증 물질이 나온다는 거죠. 자, 어지러우신 분들 잘 살펴보면 제가 병원에서 이제 꾹 눌러봅니다. 명치나 하복부에 압통이 있습니다. 소화불량이 있다는 거죠. 바로 식도, 위, 소장, 대장으로 이어지는 위장관의 연결성이 파괴된 것입니다. 마이크로바이옴이 좋지 않기 때문에 위가 제대로 내려보내지 못해서 가스가 차게 되고, 위가 좋지 않아서 소화시키지 않은 음식들이 소장, 대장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소장, 대장에 유해균이 늘어나는 겁니다. 마이크로바이옴의 불균형이 심화되게 되면 염증 물질인 리포다당류, LPS가 늘어나게 되고 유해물질인 단쇄지방산, S, short chain fatty acid가 줄어들게 됩니다. 특히 리포다당류는 이 장점막에 또 있고 우리 혈액 속으로 퍼지면서 몸에 염증을 일으키고 뇌까지 전달되었으는 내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또 주요한 원인, 내 염증을 강화시키는 원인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더불어 소화가 안 되면 자율신경계가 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소화가 안 되면 자율신경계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혈액순환이 설상가상으로 더 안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마이크로바이옴의 균형을 늘리면 자신에게 맞는 유산균을 찾아야 됩니다. 두 번째, 자신에게 맞는 식이섬유. 식이섬유가 자신에게 맞지 않기는 쉽지 않지만 우리가 포드맵 원리는 기억하셔야 되죠. 어떤 식이섬유 채소를 먹었을 때 그 부분이 가스가 많이 차고 불편하면 자기에게는 그것이 맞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맞는 식이섬유, 그리고 충분한 수분 섭취의 세 박자가 중요합니다. 유산균, 식이섬유, 수분 섭취. 자, 걷기도 매우 중요하죠.
소화불량이신 분들이 걸어보면 걷기가 부족합니다. 하루에 7,000보 이상을 걷지 않으면 위장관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 소화기능이 극도로 떨어지신 분들은 일시적으로 소화운동 개선제를 드시는 것도 괜찮고요. 소화효소가 풍부한 발효 음식이나 소화효소제에 도움을 받는 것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뇌가 이제 뭔가 멍하다. 이것을 또 어지럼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당연히 뇌 기능이 떨어지면 어지럼증은 더 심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뇌 에너지원인 포도당의 적절한 공급자, 이걸 조절하는 가장 중요한 조절자가 바로 인슐린 호르몬이죠. 그래서 저는 인슐린 호르몬을 에너지 호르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이 있거나 혈당 지수가 높은 음식을 자주 먹으면서 저혈당이 자주 오시는 분들은 어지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인슐린을 혹사시키는 생활 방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인슐린 기능의 저하로 인해서 두뇌 에너지원인 포도당이 제때 공급되지 못하는 거죠. 자, 인슐린 저항성이 있다는 것은 뭐냐면요. 인슐린이 포도당을 우리 몸에서 잘 거두었다가 우리 몸이 필요할 때 그때 잘 보내주는 겁니다. 간이나 근육이나 지방세포에서 그 역할을 하죠. 자, 근데 그런 부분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인슐린이 우리 몸에 잘 저장을 하는 능력이 떨어지게 되고 그 혈액 속에서 쓸데없이 돌아다니는 당들이 여러 가지 염증을 일으켰다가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거죠. 자, 이거를 해결하려면 근육을 늘려야 됩니다. 우리 포도당이 가장 중요한 창고죠. 간을 디톡스해야 됩니다. 지방간은 우리 몸에 필요한 당을 담지 못합니다. 그리고 지방이 너무 많으면 췌장의 베타세포를 공격하기 때문에 지방세포의 적절화가 매우 중요합니다. 첫 번째 식사법. 식사법만 고쳐도 될 것 같습니다. 거꾸로 식사법을 저는 진짜 추천해 드립니다. 밥 한 번, 반찬 한 번, 밥 한 반찬 한 번이 아니라 채소 한 번, 고기 한 번, 밥 한 번, 채소 한 번, 고기 한 번, 밥 한 번 이렇게 식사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간에 좋은 양질 단백질을 잘 제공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건강한 기능을 올리는 우리 식사 매우 중요합니다. 100가지 건강기능식품보다 가장 중요한 식사에서 균형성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비타민, 미네랄이 인슐린 문을 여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파이토케미칼이 풍부한 채소를 충분히 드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제가 단백질도 중요하고 채소도 중요하다고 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채소, 고기, 밥에 거꾸로 식사법을 잘 실천하시게 되면 이거를 잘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저한테 물어봅니다. 원장님, 거꾸로 식사법을 하라고 하면 채소 다 먹고 고기 다 먹고 밥 다 먹으라는 겁니까? 그러면 너무 힘들 것 같은데요.
물론 그건 굉장히 나아간 진행된 방식의 꼭 식사법이 있는데 꼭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순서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채소 한 번, 고기 한 번, 밥 한 번. 채소 한 번, 고기 한 번, 밥 한 번. 채소 한 번, 고기 한 번, 밥 한 번. 그렇게 식사하시면 된다는 거죠. 자, 근육도 중요하고 지방세포 적정화도 중요한데요. 자, 하나 더 말씀드린다면 간이 또 우리 몸에 굉장히 중요한 포도당의 우리 저장 창고이자 공급원이기 때문에 간의 디톡스, 간의 청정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간을 살리려면 가장 좋은 게 뭘까요? 물론 간에 물리적으로 스트레스 주는 음주나 흡연을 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렇지만 간이 제일 싫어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줄이는 데는 하루 7시간의 수면이 굉장히 중요해요. 수면이 좋지 않더라도 7시간을 채우려고 노력을 좀 하십시오. 그리고 걱정을 오래 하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중지 훈련을 권유를 드립니다. 자, 오늘은 그냥 방치하면 안 되는 만성적인 어지러움증 3대 장기의 힘으로 벗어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몸은 서서히 투자하면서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만성적인 어지럼증을 계속해서 방치하게 되면 그것이 우리 뇌에 굉장히 좋지 않은 나중에 후유증으로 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지럼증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오늘 3대 장기의 힘을 차곡차곡 잘 키워서 이런 부분들에 맞설 수 있는 강인한 체력, 자연 회복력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추석 보내시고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